누가 아버님 생각이 와 그리 자꾸 나겠노?
네, 안녕하세요. 네, 감자칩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팀 중입니다. 모르겠다. 응, 갖다 놨는데 물병. 아, 옷 갖다 놨어. 어, 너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조조현님 안녕하세요. 현미님 안녕하세요. 네? 살인의 일격이라 쳐보시면 제가 얼마나 세진, 세, 세진 알게 될까 거예요.
음, 오타가 많으신 거 보니 아직은 초딩이신 걸로 아닌가요? 어, 오타가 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일단 쳐볼게요. 아, 진짜 라이브 방송 스페이스였는데 뭐라, 뭐라고요? 살인의 일격, 살인의 일격. 한번 쳐보겠습니다. 살, 살인, 사, 아, 뭐야. 살인 일격. 이거, 이거라고요? 오케이, 잠만요. 살인의 일격. 살인의 일격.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나는 말도 못하는 자가 없는데요? 게임 닉네임이 뭐예요? 게임 닉네임 나가셨네. 아, 다시 스페이스에서 방송 이어갑니다.
뭐 채널 자랑하시나? 저는 거의 다 아무런 같지 않습니다. 네, 네. 아무도 진짜 아, 다르게 그냥 이제 바뀌었습니다. 어, 잘하는 편이네요. 저만 못하네요. 저만 못해요. 하, 나도 잘하고 싶은데 왜 템이 이럴까? 아, 템이 있다고, 씨. 이 좋은 템 맞아요? 이거 좋은 템 맞나요? 꿀밤맛 크리퍼. 뭔 소리지? 멜론맛 크리퍼겠지. 아, 그래? 자기가 지우고 싶은 이름일 수도 있으니까. 아니, 진짜 티, 티야? 티, 진짜 타이준. 대기충 저도 쓸 수는 있지만. 야, 진짜 나 왜 이렇게 뒤지냐, 많이. 야, 씨. 야, 이 미친놈아.
오빠 청소기 좀 돌려줘. 이제 애들 재우게. 이제 양치했나? 양치해 빨리. 그래.
어, 어디니? 어디냐? 우와. 어, 저구나. 아, 아니다. 아, 한 번 가랑 강아지 팔천 원? 아, 이건 뭐, 나 강화 쓴다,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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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콘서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가죠. 저거 좀 나오려나 모르겠어. 로드님 안녕하세요. 시끄러울 거예요.
어, 진짜요? 어떻게?
양치해라.
아, 조용히 해, 아빠. 나 방송하고 있잖아. 어떡해요?
양치해라.
어떡해요? 어떻게 키웁니까? 저걸 어떻게 키워줘요? 그게 말해, 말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어떻게 키우나니까요? 네, 어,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뭐, 저 핸드폰을 가져, 가져 가시기라도 할, 할래요? 네.
못하지?
어, 뭐죠, 근데?
쌤 설치 설치 필요가 없다고 그러나?
계정이 뭐죠? 전 계정을 몰랐는데.
설치하면 설치하면 설치했다고 체크를 해서 돌리라는데.
계정이 뭐죠?
우리 집에 컴퓨터 없다고 생각하면 되지. <laughs> 뭘 그래.
핸드폰을 별로 아는, 아는 게 없어요.
민욱이가 이 학년 일 반.
네? 계정이 뭐냐니까요? 키워드린, 키워드리, 드리는 건 고마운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키우냐니까요?
이거 이거 뭐 가져왔어? 가져가면 되겠네. 네가 좀 해.
네, 계정이 뭔데요, 계정이. 계정이 뭡니까?
어, 네가 좀 해. 아빠한테 좀 해달라 그래 그러면.
계정이.
양치해라. 엄마도 아니고.
아이, 오빠가 좀 해줘.
계정이 뭐지? 비번. 아, 계정이랑 비번이 뭔데요? 아, 아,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요? 아, 그건 좀 그런, 그런데. 키워드리는 건 좋은데. 이름 좀 알려주실래요? 제가 한번 쳐보고, 보, 보, 보고 얼마나 잘 키우는지 좀 보고 제가 해, 네, 좀 할게요. 이름이 뭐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름이 뭐죠? 으이씨, 잘 까먹어가지고.
오빠 안 씻어?
씻을 거야. 애 좀 양치하고.
타치프 원 타치프 없는데요.
무거워. 다리 다리 기름이 엄청 많이 묻었더라.
아, 치프구나, 푸.
빨리 씻어, 오빠. 이불 깔게.
푸네요. 네? 없는데요. 없는데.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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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저한테 다 카톡을 보내실 것 같은데. 저는 저 사람 아니면 카톡 잘 안, 안 받을게요. 여기. 어, 어떻게 가야 되지, 설정. 아, 저 여기서 카톡 그걸 알려줄, 네? 님, 네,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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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친구 추가. 네, 빨리 친구 추가 좀 해주세요. 아, 맞아요. 그러면 님이 저한테 친구 추가를 해주시면 되잖아요. 멸망 오후입니다. 네, 멸망 오후, 멸망 오후. 멸망 오후. 님이 추가하자. 이 의미 뭔데요? 이 추천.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추가할게요, 제가. 어디 있지? 카카오톡 이걸로 추가. 잠시만요.
열 시 사십 분?
사십오 분.
그러면
네. 칠칠칠. 어? 안 돼! 아, 왜 나가? 이 바보야. 잠시만요. 다시, 다시 친추해드릴게요.
민혁이 이거 가져가야지.
희석아.
아, 알겠어.
싫어.
이석이 했대. 그냥 가져가면 안 돼?
아, 죄송해요. 다시 해드릴게요. 요거요? 친추했습니다. 꽃길만 걷자야 됐습니다. 와우, 와우. 오버지.
뭐 하려고?
야, 못 낸다. 어, 뭐지 이게? 어, 벌룬 오진다. 어, 교장쌤이다. 성적초등학교. 아, 성적초등학교라니. 안 돼. 좀비고 교장. 어, 이러다가 얼굴 공개. 얼굴은 봐야겠어. 이 사람 얼굴은 봐야겠어.
아, 이리 와. 손 자르자.
아, 내일, 내일. 잠만 나 방송 찍고 있어. 친추 걸었는데요. 저, 스썰 생방 사람인데.
아니,
음.